안녕하십니까 아우님들, 뚝배기관리사 서준입니다. 오늘 영상은 앞머리를 내리는 남자분들이라면 무조건 200% 싹 공감할 수 있는 아가리 드리블을 준비해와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면, 우리 남자들이 앞머리를 내렸을 때 보통은 이런 식으로 바깥 방향으로 앞머리 방향이 빠지는 걸 원할 겁니다. 왜냐면 이게 예쁘거든요. 앞머리 양쪽 끝부분이 바깥 방향으로 빠져야지 요즘 유행하는 세련된 시스루 댄디컷이 되는 거고, 이게 양 사이드로 안 빠지고 안쪽으로 개같이 말리면 시스루 댄디컷은 온데간데 없고 바로 교가 부르면서 학교를 등교해야 할 것 같은 귀여운 바가지 뚝배기로 탈피해버리고, 진짜 이게 안쪽으로 말리면 앞머리 내리는 남자들은 개빡치거든요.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앞머리를 길게 기르시면 누구나 해결 가능합니다.
엥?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말 그대로 앞머리를 길게 기르면 안쪽으로 개같이 말리는 앞머리들이 양 사이드로 알아서 방향감이 잡힐 겁니다. 우리가 평소에 가르마를 탈 때도 머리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길이가 길어지니까 바깥 방향으로 빠지는 겁니다. 아우님들 가르마 탈 때 이런 식으로 한쪽만 안쪽으로 휠 때 있죠. 이것도 한쪽이 짧아서 그러는 겁니다. 길어지면 알아서 바깥 방향으로 빠질 겁니다. 모발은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모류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만약 앞머리 모류 태생이 이런 식으로 휘어서 나는데 앞머리 길이가 짧다? 그러면 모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휘는 거고, 길이가 길어지면 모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아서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바깥 방향으로 빠질 겁니다. 단 여기서 조건이 사진처럼 앞머리에 컬이 거의 없어야지 예쁘게 바깥쪽으로 흘러갈 거고, 반곱슬 또는 과거에 파마를 한 적이 있어서 앞머리가 심하게 꼬여 있다면 아이롱 펌으로 차분하게 펴주면 바로 해결 싹 가능합니다. 직모는 파마 없이 머리 길이만 길러주면 해결될 거고, 너무 직모가 심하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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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게 일반 펌을 해주면 예쁘게 바깥 방향으로 흘러갈 겁니다.
앞머리 길이는 얼마큼 길러야 합니까, 형님?
반곱슬 직모 상관없이 안전빵으로 눈 가리는 길이까지 앞머리가 오면 알아서 양 사이드로 빠질 겁니다.
그러면 앞머리 길이가 너무 불편한데요?
그러면 롤빗으로 뿌리 볼륨만 잡아주면 앞머리 길이가 어느 정도 짧아지면서 손질이 되실 겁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롤할 때 몰래 발언을 하는 것처럼요. 예쁘게 흘러가는 앞머리 모양을 얻었으면 롤빗으로 뿌리 볼륨을 한번 잡아줘야 하는 수고를 한 번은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똥손이라 그런 거 못해요.
그러면 눈썹 딱 가리는 선까지 시스루 댄디컷으로 자르면 한 달 정도는 불편하지 않고 버티면서 지낼 수 있는데, 이게 복불복입니다. 눈썹 딱 가리게 자르면 이마가 넓은 사람들은 헤어라인부터 눈썹 선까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앞머리 길이감이 어느 정도 나와서 운 좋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이마가 좁다면 헤어라인부터 눈썹까지 거리가 짧기 때문에 무조건 앞머리가 안쪽으로 말릴 수밖에 없어서 이마가 좁다면 무조건 눈 가리는 정도까지 기른 다음에 앞머리 방향을 롤빗이나 파마로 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이 있는데 이건 미용사 영역인데 오랜만에 전문 용어 좀 사용하겠습니다. 모발은 짧은 머리에서 긴 머리 부분으로 흘러갑니다. 나 멋있어. 무슨 말이냐면 이쪽 부분 앞머리를 이쪽 방향으로 보내고 싶으면 이쪽 부분의 앞머리를 미세하게 짧게 자르고 이쪽을 미세하게 길게 자르면 이 짧은 머리들이 긴 머리들을 밀어주기 때문에 앞머리 흐름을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스루 댄디컷을 자를 때는 이쪽보다는 이쪽을 조금 더 길게 자르면 아우님들이 앞머리 손질을 할 때 조금 더 편하다는 겁니다. 반대로 자르면 손질이 더 어려워지겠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